이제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 구 장 칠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람들이 요담에게 그 일을 알리매 요담이 그리심산 꼭대기로 가서 서서 그의 목소리를 높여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세겜 사람들아 내 말을 들으라. 그리하여야 하나님이 너희의 말을 들으시리라. 하루는 나무들이 나가서 기름을 부어 자시, 자기, 자신들 위에 왕으로 삼으려 하여 감람나무에 이르되 너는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무화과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무화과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나무들이 또 포도나무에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한지라. 이에 모든 나무가 가시나무에게 이르되 너는 와서 우리 위에 왕이 되라 하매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하였는지라. 이제 너희가 아비멜렉을 세워 왕으로 삼았으니 너희가 행한 것이 과연 진실하고 의로우냐? 이것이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선대함이냐? 이것이 그의 손이 행한 대로 그에게 보답함이냐? 우리 아버지가 전에 죽음을 무릅쓰고 너희를 위하여 싸워 미디안의 손에서 너희를 건져냈거늘 너희가 오늘 일어나 우리 아버지의 집을 쳐서 그의 아들 칠십 명을 한 바위 위에서 죽이고 그의 여종의 아들 아비멜렉이 너희 형제가 된다고 그를 세워 세겜 사람들 위에 왕으로 삼았도다. 만일 너희가 오늘 여룹바알과 그의 집을 대접한 것이 진실하고 의로운 일이면 너희가 아비멜렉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요 아비멜렉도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려니와 그렇지 아니하면 아비멜렉에게서 불이 나와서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을 사를 것이요 세겜 사람들과 밀로의 집에서도 불이 나와 아비멜렉을 사를 것이니라 하고 요담이 그의 형제 아비멜렉 앞에서 도망하여 피해서 브엘로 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사기에 보면은 여러 유명한 사사들이 등장합니다. 사사는 이스라엘의 왕이 세워지기 전에 왕과 같은 직책이었습니다. 그 사사기에 그 사사들의 역사가 기록되어 있는데 그 중에 유명한 사사가 기드온입니다. 이 기드온의 삼백용사, 그런 이야기가 있지요. 사사기 육 장에서부터 이 기드온의 이야기가 나오는데 당시 이스라엘을 지배하던 그 미디안을 몰아내고 나라를 구한 사사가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 바로 전 사사기 팔 장에서 그 훌륭한 사사 기드온이 나라를 잘 다스리다가 나이가 많아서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읽은 사사기 구 장의 내용은 그 죽은 기드온의 아들 아비멜렉의 이야기입니다. 죽은 그 기드온이 나라를 잘 지키고 훌륭한 사사였지만은 아내를 많이 두고 자식을 많이 낳았습니다. 아들을 칠십 명이나 낳았습니다. 그렇게 많은 자녀를 두고 세상을 떠났는데 그 자녀들 중에 아비멜렉이 아버지 기드온 죽은 후에 자기가 왕이 되고 싶어서 자기 외가인 세겜 땅을 찾아가서 자기 어머니와 외조부 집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 명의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좋냐, 한 사람이 다스리는 것이 좋냐 고 묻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세겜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 한 사람이라는 것은 이 아비멜렉 자기를 얘기하는 거고 칠십 명은 기드온의 전체 아들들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비멜렉이 자기를 왕으로 세워달라는 것입니다. 그랬더니 세겜 사람들이 그 아비멜렉을 지지하면서 은 칠십 개를 주어서 힘을 보탰어요. 그렇게 그랬더니 아비멜렉이 그 돈을 가지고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 우리 성경에 보면 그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방탕하고 경박한 사람들, 뭡니까? 깡패들이에요. 깡패들을 사서 데리고 자기 아버지가 돌아가신 오브라에 가서 자기의 친형제들 칠십 명을 모아놓고 한 바위에서 다 때려 죽였어요. 세상에 어떻게 그런 일이 있습니까?
자기 친형제들 칠십 명을 한 자리에서 싹 다 붙잡아 죽인 것입니다. 그렇게 사사시대 한복판에 큰 풍파가 닥치게 되는데, 그때 기드온의 아들들이 그 아비멜렉의 손에 다 죽임을 당하는 그때 단 한 사람의 생존자가 있었어요. 그 한 생존자가 바로 기드온의 막내 아들 요담이었습니다. 이 요담은 악한 아비멜렉과 그 추종자들에게 그들의 잘못됨을 깨달, 깨닫게 해주기 위해서 아주 의미 있는 이야기를 사람들에게 합니다. 그 얘기가 팔 절부터입니다. 하루는 나무들이 모여서 왕을 뽑기로 한 것입니다. 나무들은 먼저 감람나무를 찾아갔습니다. 그래서 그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감람나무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기름을 생산해야 하는 나무입니다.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들을 영화롭게 하는데 내가 어찌 그걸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습니까? 나에게는 왕의 일이 적합하지 않습니다. 하고 감람나무는 왕이 될 것을 거절했습니다. 그래서 나무들이 이번에는 무화과나무를 찾아갔어요. 무화과나무에게 당신이 우리들의 왕이 되어주시오 했더니 무화과나무가 대답합니다. 나의 단 것과 나의 아름다운 열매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습니까? 내가 이 귀중한 일을 두고 어찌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사양합니다. 그래서 나무들이 이번에는 포도나무를 찾아갔습니다. 포도나무에게 당신이 우리의 왕이 되어주시오 했더니 포도나무가 대답합니다. 아닙니다. 나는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포도주를 만들어내는데 내가 이 일을 버리고 어찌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겠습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나무들이 이번에는 가시나무를 찾아갔습니다. 가시나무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되어달라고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가시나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래, 좋다. 나에게 왕이 되어달라고 하면은 다 내 그늘 아래로 피해라. 그리고 이제부터 내 지배를 받아라. 만일 내 지배를 거절하면 불이 나에게서 나와서 모든 나무들을 다 사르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나의 모든 명령에 복종해라. 그래서 가시나무가 왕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야기만 가지고 보면은 아주 재미있는 이야기입니다. 여기 네 종류의 나무가 등장합니다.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그리고 가시나무. 이 네 종류의 나무가 등장하는데 이것들을 우리가 두 그룹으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 이 세 나무는 똑같은 철학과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종류의 나무와 전혀 다른 입장을 취하고 있는 한 나무가 있습니다. 바로 가시나무였어요.
그러면 이 두 그룹의 나무는 어떤 다른 점이 있습니까? 우리 이 두 그룹의 나무의 발언과 모습 속에서 본질적인 큰 차이점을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자신의 본분의 문제입니다. 자신의 본분을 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인생의 존재의 목적이 어디에 있습니까? 누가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한 율법사와 나누는 대화 가운데 이런 대답을 이끌어내셨어요. 네 마음을 다하며 목숨을 다하며 힘을 다하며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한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였나이다 라는 말이었어요. 예수님께서 그 율법사의 말을 옳다 하시면서 그것이 영생을 얻는 길이라고 하셨어요. 여기에서 알 수 있는 사람의 사는 목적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본분입니다. 이 본분을 망각하면은 남는 것은 욕심을 따라 사는 것밖에 없어요. 오늘 본문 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숲의 나무들이 감람나무를 찾아가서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했을 때 감람나무가 뭐라고 말합니까? 본문 구 절에 감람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게 있는 나의 기름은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나니 내가 어찌 그것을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라고 말합니다. 이 감람나무는 자신의 본분을 알았어요. 그것은 자신의 기름으로 하나님과 사람을 영화롭게 하는 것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은 그 중요한 일을 버리고 나무들을 위해 우쭐대는 일을 할 수 없다고 거절합니다. 감람나무는 자신의 본분이 더 중요한 것을 알았습니다. 다음으로 찾아갔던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 역시 자신의 본분을 지켜야 하기 때문에 나무들의 왕이 될 수 없다고 대답합니다. 본문 십삼 절에 포도나무의 대답을 들어보세요. 포도나무가 그들에게 이르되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는 내 포도주를 내가 어찌 버리고 가서 나무들 위에 우쭐대리요 라고 말합니다. 그 다음 무화과나무는 달고 맛있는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에게 제공하는 것이 자신이 존재하는 중요한 본분임을 알았어요. 나무들의 왕이 되는 것보다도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존재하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가 되느냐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은 자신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그것을 본분이라고도 말하고 사명이라고도 말합니다.
이 사실을 잊어버린다면은 그가 가진 권력은 사람을 억압하고 죽이는 도구로 사용될 것입니다. 자신이 존재하는 그 이유를 모른다면은 수많은 재산들은 방탕과 타락의 도구가 되고 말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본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요담의 이야기 속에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는 한결같이 자신의 본분을 잊지 않았습니다. 둘째로 우리는 하나님과 사람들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위해 산다는 것은 하나님과 이웃을 섬기는 것을 말합니다. 이 섬긴다고 하는 것은 구체적으로 상대방에게 도움이 되도록 힘과 정성을 기울여서 무엇인가를 하는 것. 여러분, 이웃을 섬기길 원합니까? 그렇다면 무엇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감람나무를 보십시오. 감람나무는 사람들이 좋아하는 열매도 맺지만 기름을 생산합니다. 그 기름으로 어둠을 밝힐 수 있습니다. 무화과나무 어떻습니까? 무화과나무는 맛있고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서 사람들의 배를 채워주고 기운을 나게 해줍니다. 포도나무는 어떻습니까? 포도나무는 포도를 맺어서 포도주를 만들어줍니다. 물이 귀한 중동지방에서는 포도주는 없어서는 안 되는 음료수입니다. 그런데 이들 세 나무들이 대답하는 말을 보세요. 거기에는 자신들이 다른 나무로부터 받아야 될 대가가 있습니까? 자신이 그처럼 중요한 일, 귀중한 일을 하는데 대신 무엇을 달라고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까? 그런 것이 없어요. 그저 자신의 열매를 주고 섬기는 이야기만 있습니다. 그에 반해 가시나무는 뭐라고 합니까? 가시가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합니까? 본문 십오 절 말씀에 다른 나무들이 와서 왕이 되어달라고 하니까 가시나무가 하는 말을 보세요. 가시나무가 나무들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참으로 내게 기름을 부어 너희 위에 왕으로 삼겠거든 와서 내 그늘에 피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불이 가시나무에서 나와서 레바논의 백향목을 사를 것이니라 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위협이고 협박이에요. 여기서 내 그늘에 와서 피하라고 하는 말은 내 지배를 받아라, 내가 너희를 다스리겠다 하는 말이에요. 자신의 지배욕을 드러내는 말입니다. 그리고 가시나무의 말에서 주로 나타나는 단어를 보면은 나라고 하는 일인칭이에요. 자기의 이름 아비멜렉을 거명하지만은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요. 거기에 이웃을 배려하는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자녀들을 양육합니다. 자녀들에게 공부 열심히 해라 말을 하는데 왜 공부를 해야 되는지 설명하신 일이 있었습니까? 그 공부해야 되는 목적에 대해서 얘기해 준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들 어떻게 얘기합니까? 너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잘 살아야지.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명예를 가지고 살아야지. 그러려면 일류대학을 들어가야 돼. 그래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거야. 그렇게 말합니까? 그것이 공부하는 목적이 될 수 있습니까? 여러분, 자녀들에게 어떤 가치관을 심어주고 있습니까? 자신의 욕심만을 채우도록 가르치면 그는 자라서 아비멜렉처럼 살게 될지 모릅니다. 그런 이기적인 욕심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도 있었어요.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예수님, 세상을 다스리는 그날이 오면은 우리 아들 한 명은 오른쪽에 한 명은 왼쪽에 앉혀주세요. 높은 자리에 앉혀주세요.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십니까? 마가복음 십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자기를 다 비우어서 종의 모습으로 세상에 오셨습니다. 저 가난한 나라 유대 땅에 시골 베들레헴의 마구간에 누추한 곳에 어린 아기로 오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이 땅에서 예수님은 종처럼 모든 사람을 섬기는 삶을 사셨어요. 자신을 위해 살지 않았어요. 자신을 낮추시고 죽기까지 섬기는 삶을 사셨어요. 그런데 오늘 사사기 구 장의 아비멜렉은 스스로 왕이 되려고 했어요. 모든 사람을 지배해서 자기 욕심을 채우기, 채우고자 했어요. 하나님과 사람을 위해 사는 모습이 조금도 없었어요. 얼마나 악한 사람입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는 아름다운 것을 만들며 살 것입니까? 아름다운 것을 파괴하며 살 것입니까? 오늘 이야기의 가시나무는 하나님과 또 사람들에게 아무 기여한 것이 없어요. 파괴를 자행했어요. 아버지의 사랑하는 아들들, 자기의 친형제들을 칠십 명이나 참혹하게 죽였어요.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방해가 되는, 방해가 되는 모든 사람을 다 죽였어요. 생명을 빼앗았어요.
그 결과가 무엇이었습니까? 가시나무가 내세울 것은 한 가지밖에 없어요. 남을 찌르는 거예요. 남을 아프게 하고 피를 흘리게 하는 것입니다. 목숨을 빼앗는 것입니다. 그러나 감람나무는 맛 좋은 열매와 기름을 생산합니다. 무화과나무는 달콤한 열매를 맺습니다. 포도나무는 포도와 포도주를 공급합니다. 모두 유익한 일을 했어요. 그러나 가시나무는 아무 유익이 없어요. 하는 일이 비생산적이고 파괴적이었어요. 오늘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삶은 생산적입니까? 파괴적입니까? 가정에서나 교회에서 세상에서 어떤 일이든지 되게 만들고 세우는 쪽입니까? 반대로 비난하고 공격하며 망치고 파괴하는 쪽입니까? 여러분의 언어 생활을 보세요. 매일 여러분의 입에서 나오는 말이 아름다운 말, 위로하고 격려하는 말, 믿음의 말입니까? 아니면은 불평과 원망과 저주하는 말입니까? 가시나무와 같은 행위. 아비멜렉이 자기 형제들을 죽이겠다고 날뛸 때 아무 생각 없이 그 일에 동참했던 세겜 사람들을 보세요. 결국 그들도 기드온의 집을 허무는 파괴하는 일에 동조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웃을 허는 사람입니까? 세우는 사람입니까? 아비멜렉의 비극은 이웃을 헐고 파괴하는 데 있었어요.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결국 자기 자신까지 파괴하는 최후를 맞고 말았습니다. 오늘 본문 사사기 구 장 후반부를 보면은 그 아비멜렉을 부추겼던 아비멜렉의 외가 쪽 세겜 사람들이 아비멜렉을 공격합니다. 그래서 아비멜렉과 세겜 사람들 사이에 치열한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러다 오십삼 절 오십사 절에 보면은 아비멜렉의 최후의 모습이 기록되고 있어요. 한 여인이 맷돌 윗짝을 아비멜렉의 머리 위에서 내리 던져 그의 두개골을 깨뜨리니 아비멜렉이 자기의 무기든 청년을 급히 불러 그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나를 죽이라. 사람들이 나를 가리켜 이르기를 여자가 그를 죽였다 할까 하노라 하니 그 청년이 그를 찌르매 그가 죽은지라 그랬어요. 이 아비멜렉은 자기 편을 들었던 세겜 사람들에 의해서 참으로 비참하게 죽음을 맞았습니다. 불과 삼 년도 지나지 않아서 자신을 왕으로 세웠던 그 세겜 사람들, 그 여인에 의해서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런데 보니까 이 죽음이 우연이 아닙니다. 마지막 오십육 절 오십칠 절에 아비멜렉이 그의 형제 칠십 명을 죽여 자기 아버지에게 행한 그 악행을 하나님이 이같이 갚으셨다.
또 세겜 사람들의 모든 악행을 하나님이 그들의 머리에 갚으셨으니 여룹바알의 아들 요담의 저주가 그들에게 응하니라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그의 악행을 보시고 계획하시고 행하신 심판이에요. 그들이 행한 악행을 하나님이 갚으셨다 그랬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세상에서, 교회에서, 가정에서 감람나무, 무화과나무, 포도나무입니까? 아니면 가시나무입니까? 이천 년 전 이 세상에 오신 예수님은 감람나무이셨습니다. 포도나무이셨습니다. 무화과나무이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일 절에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하셨지요. 예수님은 이 세상에 밝은 빛과 아름다운 향기와 배부름을 주신 주님이셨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혹시라도 가시나무와 같이 살았다면 그 가시 다 버리고 감람나무와 같이, 무화과나무와 같이, 포도나무와 같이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하나님과 사람을 기쁘게 하고 섬기는 복된 예수님의 제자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성탄절을 기다리는 대림절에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교훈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세상에 오신 예수님, 세상에서 감람나무로 무화과나무로 포도나무로 사셨던 주님을 생각하며 저희들도 그렇게 하나님과 사람들을 기쁘게 섬기며 사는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되게 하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